오늘은 누군가가 어디에 끼어들다 라는 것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사건이나 아니면은 대화나 이런 거에 끼어든다고 했을 때 우선 어디 속에 끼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앞에 있는 동사는 다 다르지만 뒤에 있는 전치사가 다 똑같습니다.
네네.
뭐 하는 중에 어디 속으로 딱 끼어드는 거기 때문에 그거와 어울릴 수 있는 전치사는 바로 in입니다.
In.
In. 그래서 어디 속에 끼어드는 것처럼.
네.
그런데 끼어들다를 말할 수 있는 동사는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동사들을 여러 가지로 배울 거고요. 여러분이 기억하기 쉬울 만한 그런 동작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선 흐름이나 어떤 상황이나 어떤 대화를 끊고 들어간다고 얘기할 거예요.
네.
끊고. 그래서 끊는 거가 나와요. 끊는 거.
네. Cut.
Cut. Cut 한 다음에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Cut in.
Cut in. Cut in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는 항상 끼어들어. 내가 얘기하는 도중에 끼어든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그는 항상 끼어들어.
그러면 he always cut in.
He always cuts in. 언제 끼어드냐면 뭐뭐 할 때.
When?
내가 얘기하고 있을 때.
When I'm talking?
When I'm talking. 내가 막 얘기하고 있을 때. 그래서 해보면 he always cuts in when I'm talking. He always cuts in when I'm talking. 또는 he always cuts in while I'm talking. 이 되는 건 거죠.
Sorry to cut in, guys, but Charlie is on the phone with his girlfriend. Sorry to cut in, guys, but Charlie is on the phone with his girlfriend. Sorry to cut in, guys, but Charlie is on the phone with his girlfriend. Sorry to cut in, guys, but Charlie is on the phone with his girlfriend.
그런 식으로 또 툭 끊고 들어오는 것 중에 지금은 자르고 들어오는 것처럼 했지만 깨 부시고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네.
깨서 들어오는 거예요. 어떤 대화를.
Break.
Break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깨고 들어오는 것처럼 끼어들다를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엄마는 내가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맨날 끼어든다고.
그쵸.
나 말 하지도 않았는데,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내가 말을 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를 영어로 돌리면 내가 문장을 끝내기 전에라고 바꾸셔야 됩니다. 그 말을 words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Word 아니고,
문장 하나를 다 끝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문장을 끝내기 전에로 만드셔야 돼요. 그렇다면
Before I finish a sentence.
Before I finish a sentence 또는 before I finish my sentence. 내가 할 말을 다 하기도 전에 우리 엄마는 끼어들어 할 건데 이번엔 깨고 들어가는 것처럼.
그럼 my mom breaks in.
맞아요. My mom breaks in before I finish my sentence. My mom breaks in before I finish my sentence.
My mom breaks in before I finish my sentence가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말도 끝나지 않았는데 엄마가 끼어들어. 이렇게.
Sorry to break in on you again. Sorry to break in on you again. Sorry to break in on you again. Sorry to break in on you again.
이번에 끼어드는 건 뛰어들 거라고 할 거예요.
뛰어드는.
난 외부 상황에 빠져 있었는데 어떤 진행되는 상황 속에 이렇게 뛰어드는 거예요.
Jump?
점프해서 그 안에 들어간다 그래서 jump in이 되는 거예요.
Jump in.
회의를 하고 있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그 사이에 끼어들어가지고 중요하게 빨리 하고 싶은 말이 생겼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한테 죄송한데 저 지금 잠깐만 껴가지고 몇 마디만 중요한 거 빨리 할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흐름을 끊고 딱 끼어들어야 되는데 그때 점프한다고 할 거고요.
Jump.
그냥 끼어들고 싶었어 라고 얘기할 거예요.
뛰어들고 싶었어요. 그럼 I want to jump in.
I wanted to jump in. 그리고 말하고 싶었다고 할 건데 이미 wanted를 앞에 써놨기 때문에 I wanted to jump in and 말하다만 say.
And say.
그래서 wanted to say인데 wanted to를 다시 한번 안 쓰셔도 되는 거죠. 앞에 하나 나왔으니까.
네.
뭔가를 말할 건데 진짜 빨리 뭔가를 말하다 라고 할 거예요. 뭔가를 말하다 해야 되니까 say 진짜 빨리
Say something. Say something quickly.
quickly 해도 되고요. quickly 해도 되지만 real quick.
Real quick.
아, real quick. 그래서 진짜 빨리인데 원래 really quick이에요.
진짜 빠른. 그렇죠.
그런데 문법상으로 따지면 근데 real quick 자체를 되게 구어적으로도 많이 씁니다. 완성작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wanted to jump in and say something real quick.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잠깐 끼어들어서 몇 마디만 아주 빨리 하고 싶었어요.
하고 갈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제 다시 go ahead, 다시 진행하세요. 이렇게 하고 빠질 때 쓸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내가 그러고 싶으니까 잠깐만요 하고 뭔가 주의를 환기할 때는 그냥 현재형으로 I want to jump in and say something real quick. 잠깐만 끼어들어서 제가 중요한 거 몇 마디만 하고 빨리 끝낼게요.
할게요.
So that's when Lionel jumped in and said, "Yes, sir, Mr. Roker." So that's when Lionel jumped in and said, "Yes, sir, Mr. Roker." So that's when Lionel jumped in and said, "Yes, sir, Mr. Roker." So that's when Lionel jumped in and said, "Yes, sir, Mr. Roker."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영문법 reading 수업. 수지 세가영 에듀센터에서 배워보세요.
이번에는 어떻게 끼어들 거냐면 우리 동네 어르신들이 다 돗자리 펴고 거기서 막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난 그 사람들 모르는데 왜 아는 사람인 것 마냥 슥 가가지고 엉덩이 딱 이렇게 <laughs> 잡고 앉아서 막 얘기 갑자기 하는 사람 있잖아요.
많이 그러죠. 그죠? 네네네네.
그런 그림을 생각해서 외우시면 돼요. 엉덩이를 쏙 집어넣는 거예요. <laughs> 네, 됩니다.
엉덩이요? 엉덩이라고 얘기 직접 해요?
네, 엉덩이라고 직접 합니다.
Butting?
Butt in이에요, butt in. 그래서 엉덩이를 밀어 넣는 겁니다. Butt in. 아, 제가 끼어들어서 좀 죄송한데요를 먼저 시작할 거예요.
음.
이번에는.
그럼 I'm sorry, buttin?
I'm sorry to butt in. I'm sorry to butt in. 제가 좀 끼어들어서 죄송한데요. 그런데 제가 뭔가 조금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요.
음, 음,
라고 얘기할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할 건 아니고요. 더 할 것이 있는데요 라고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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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해서 말할 것.
내가 뭔가 더 할 것이 있어요?
되니까.
I have something add
I have something to add.
to add.
I have something to add 하면 내가 방금 전에 못한 말이 있어.
음,
얘기를 방금 전에 끝냈지만 못한 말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뭔가 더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음, 음,
그때 to add, 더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I'm sorry to butt in, but I have something to add.
음.
I'm sorry to butt in, but I have something to add. I'm sorry to butt in, but I have something to add. 미안한데요. 제가 잠깐만 아까 못한 얘기 조금 더 할게요.
더 할게요.
이런 느낌일 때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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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was listening to them before you butted in. I was listening to them before you butted in. I was listening to them before you butted in. I was listening to them before you butted in.
정말 짜증나는 일이에요 를 할 거예요.
음,
어떤 상황이 짜증난다고 할 건데 상황은 딱히 주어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네, it을 쓰시면 됩니다.
음, 음, 음. It?
그래서 날씨 아니면 뭔가 거리, 시간, 상황 이런 걸 얘기할 때 주어가 애매모호하면 it을 쓰면 되는데 짜증나는 일이에요를 할 거예요.
음, 네. It is annoying.
맞아. It is annoying 한 일이에요.
음, 음,
That 쓰고 뭐가 짜증나는지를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할 건데 사람들이 끼어드는 건 짜증나는 일이에요를 할 거예요.
음, 음. It is annoying that people buttin
It is annoying that people butt in. 언제? 내가 얘기할 때.
when I talking.
When I'm talking. 그래서 it's annoying that people butt in when I'm talking. It's annoying that people butt in when I'm talking. It's annoying that people butt in when I'm talking.
Did you just butt in on the investigative team again? Did you just butt in on the investigative team again? Did you just butt in on the investigative team again? Did you just butt in on the investigative team again?
마지막 끼어드는 건 바로 step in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step은 한 걸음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한 걸음.
그래서 한 걸음을 어디 안으로 쏙 내딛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끼어드는 걸 말할 거예요.
걸음을 안으로. 음, 음, 음.
우리 아빠는 늘 끼어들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요.
My dad always steps in.
My dad always steps in. 왜 끼어드는지 이유를 얘기할 거예요.
음.
뭐뭐 하기 위하여.
For, to,
To 하고 오늘은 동사를 쓸 거라서 to를 쓸 건데 to 상황을 워워 진정시키기 위해서라고 할 건데 진정시키다.
Calm down.
Calm down이 진정시키는 거죠. 그런데 무엇을 진정시킬 거냐면 어떤 일들을 이라고 할 건데 그 일이 확실하게 뭔가 딱 정해진 일이 아니야. 여러 가지 소소한 일들이라고 할 건데 그런 걸 영어로는 그냥 things로 하시면 돼요.
Something? Things.
그러면 우리 아빠는 뭔가 상황들을 이렇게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자꾸 이제 좀 중간중간 끼어드시는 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완성을 하면 될까요?
My dad always buttin to calm down things.
Calm down things 해도 되고 calm things down 해도 돼요. Calm things down.
Calm things down.
중간에 넣어도 되고 뒤로 빠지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my father always butts in to calm things down. My father always butts in to calm things down. 이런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It's high time the government stepped in and did something about this problem. It's high time the government stepped in and did something about this problem. It's high time the government stepped in and did something about this problem. It's high time the government stepped in and did something about this problem.
그래서 이런 애들이 다 이제 끼어들다라는 느낌의 어떤 표현들인데 지금 했던 표현들 중에서 약간 부정적으로 끼어들 것 같은 것을 한번 추측해 보신다면 어떤 게 약간 부정적일 것 같아요?
네. 일단 cut in.
맞아요. 그래서 뭔가 자르다라는 건 뭔가 부정적인 것 같죠. 또는
그다음에 깨는 거, break in도.
Break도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breakin도 약간 부정적으로 끼어드는 느낌을 씁니다. 원하지 않는데 끼어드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Butt in. 엉덩이는 기분 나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엉덩이를 딱 디밀어서 끼어드는 것도 허락받지 않은 끼어듦이에요.
약간 무례한 것 같은?
무례한 것 같은 그런 끼어듦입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끼어듦도 있어요. 뭔 것 같습니까?
Jump in.
Jump in? 네, jump in은 약간 적극적으로 뭔가를 이제 나도 이제 거기에 관여해서 끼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뭔가 좀
왜 회의할 때 사람들이 막 이제 자기 의견을 내야 되는 자리인데 뭐랄까 사람들이 이제 내가 이런 의견을 내도 되나 주저주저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주저주저 할 때 자유롭게 생각하세요 라고 먼저 얘기할 거예요.
자유롭게.
자유롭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Feel free?
Feel free 하고 끼어드는 걸 자유롭게 생각하세요. 즉 자유롭게 끼어드셔도 됩니다는 거예요. Feel free to jump in. 언제? 너가 생각이 아이디어가 있다면.
When you have ideas.
그래서 when you have any ideas 또는 if you have any ideas. 그래서 feel free to jump in if you have any ideas. Feel free to jump in if you have any ideas 하면은 이제 회의할 때 뭐 의견 있으시면 자유롭게 끼어들어서 얘기하셔도 돼요.
자유롭게 얘기하세요.
이런 느낌일 때 jump in은 약간 조금 긍정적으로 참여하는 것 같은 느낌의 jump in입니다. 빠진 거 하나가 뭐였냐면 아까 step in입니다.
Steps in, step in.
그죠? 뭔가 개입하거나 관여하는 느낌일 때 씁니다. 아까 전에 예를 든 걸 보면 우리 아빠는 항상 끼어드는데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끼어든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tep in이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About mid-song, you'll ask to cut in and dance with your new bride.
About mid-song, you'll ask to cut in and dance with your new bride. About mid-song, you'll ask to cut in and dance with your new bride. About mid-song, you'll ask to cut in and dance with your new bride.
그래서 오늘은 뭔가 끼어드는 상황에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